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90년생이죠. 90년생 경오생 이제 33살 되시는 분들에게 2022년 임인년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을 좀 해드릴까 해요. 이제 경오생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워낙 천성이 착하셔. 워낙 천성이 착하신데 더불어 거기에 또 오지랖까지 넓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선을 넘지 말아야 선을 자꾸 넘는단 말이죠. 자기가 어떻게 보면은 내가 참 외롭거든요. 외로운 사주다 보니까 내 주위의 사람을 늘상 끌고 다니기도 하고 자기가 어울리기도 하는 사주를 많이 갖고 계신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 수 자체에서는 그 오지랖 때문에 내가 손해수를 조금 볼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굳이 넘지 말아야 될 거라든가 친구 간의 문제도 그렇고 가족 간에도 문제도 그래요. 그런 부분 때문에 자꾸 충돌이 생겨서 내가 좀 속 시끄러운 한 해가 조금 되실 것 같아. 올해는 이제 변수가 조금 많은 한 해예요. 그렇다 보니까 내 마음도 엎치락뒤치락하고 주위 사람의 마음도 엎치락뒤치락해서 내가 그동안 해왔던 거하고 좀 상반되게 느끼시기도 하고 나도 모르게 상반되게 좀 행동하는 부분 자체가 있을 거예요. 그것 때문에 지인관계, 가족관계의 오해 부분 때문에 내가 조금 속앓이를 조금 할 수 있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서운 같은 경우는 내가 문서를 잡는 거, 내가 문서를 빼는 거 두 개 다 조금 많이 약하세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문서운에다가 이동수 자체가 많이 약하셔요. 그러니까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에 이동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직장보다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직장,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에 조금 몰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 많은 분들 투자 많이 하시잖아요. 뭐 부동산에도 투자를 하고 요즘에는 뭐 주식에도 많이 투자, 코인을 투자를 하는데 올해 해운년 자체로 운 자체가 그렇게 나한테 수익성이 좋은 한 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투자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조금 말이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보장성이 확실한 거, 그런 부분에 투자를 하시면 하셨지 그냥 혹시나 해가지고 그냥 귀뜸으로 들어서 아니면은 돌아 돌아서 들은 얘기로 하신다고 하면은 내가 금전 손실이 많은 한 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올해에는 내 사람을 좀 지켜야 되는 한 해예요. 내가 잠깐 한눈만 팔다가 보면은 내가 내 사람 자체가 나를 등을 지는 한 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초반에도 얘기했듯이 그만큼 내가 충살이 있는 한 해거든요. 희한하게도 말띠 되시는 분 올해가 호랑이띠잖아요. 한 삼합이 들었기 때문에 합이 들었는데 90년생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유독 사람과의 마찰이 있는 한 해가 되실 거야. 그러니까 그것만 피하시게 되면은 모든 게 인해문 자체가 지금 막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사업을 하시던 직장을 다니시던 아니면 가족과의 친구와의 이런 마찰로 인해 가지고 내 모든 게 조금 변수가 들어와서 틀어지는 한 해가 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한 발짝 물러나고 내가 건들지 말아야 될 거는 좀 안 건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양반들은 워낙 욕심이 많아. 하고자 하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아. 그랬는데 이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고 다 하고 싶어. 올해 들어서 더욱 그럴 거야. 또 새해가 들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또 이제 하지만 올해만큼은 여러 가지가 아니라 그냥 한 우물만 파세요. 한 우물만 파야지 그거에 대한 하반기가 들어가면서 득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말띠 되시는 분들, 33세 말띠 되시는 분들 올해 유독 사람과의 충돌 관계가 있어서 변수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한 발자국 물러나서 양보 아닌 양보도 하시고 일적인 부분도 그러세요. 일적인 부분도 예전에는 내가 욕심을 냈다고 하면 이제는 조금 나보다는 남을 챙겨줌으로써 내가 조금 빛이 나게끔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셔야지 무난하게 넘어가시고 하반기 때 그걸로 해서 득을 보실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조금 치고 나가서 좀 내 욕심을 부린다고 하면 내 발등에 내가 발등이 찍히는 꼴이거든요. 그리고 믿는 사람한테 발등을 찍히는 꼴이에요. 그만큼 올해만큼은 사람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너무 사람을 믿었다가는 내 뒤통수를 맞을 격이에요. 그 부분 자체만 명심하신다고 하면 올해 한 해만큼은 올해 해운년 자체가 나한테는 그렇게 득이 되는 해운년은 아니더라도 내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만큼은 양보와 타협을 조금 가져가신다고 하면 올해는 수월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33세 되시는 분들 좋은 얘기를 조금 해드려야 되는데 좀 안 좋은 얘기를 해드려서 저도 속상한데 안 좋은 얘기보다는 아직은 1년 이제 정월달이에요. 정월달에서 12달이 남았는데 제가 얘기해드리는 거 좀 마음속에 좀 새기고 있다가 올해 하나 안에 그 고비고비수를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당이었습니다.